안녕하세요, 정구입니다. 오늘은 조수석에서 10초 만에 시동 걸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안전을 위해서 시동을 걸기 전 주차 브레이크 작동과 기어는 피해두고 시동을 켜주세요. 스타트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스타트 버튼을 10초간 길게 눌러주세요. 시동이 걸린 후 손을 떼세요. 화면과 같이 조수석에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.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